오늘 이 말씀 속에 우리 아버지 뜻을 배우고 우리 삶의 길이 정리, 정리가 되고 우리 삶의 초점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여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앞두시고 계십니다. 바로 그때 헬라인들이 예수님 좀 면회하자고 빌립에게 이렇게 부탁을 했죠. 빌립이 안드레에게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가서 아, 주님, 헬라인들이 예수님 뵙고자 합니다 하고 이렇게 뭘 여쭈었겠죠. 그때 우리 주님께서 아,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고는 하나로 미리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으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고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얻으리라 하시면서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를 섬기는 자는 아, 자, 내 있는 곳에 그런 나를 섬긴 자도 거기 있을 것이다 하시고 사람이 나를 섬기면 아버지께서 귀히 여기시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그 고초를 토로를 하십니다. 아, 우리 여기 지금 이십칠 절도 한번 보실까요? 지금 내 마음이 민망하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그러시면서 이십팔 절 아버지여 아버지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신대. 이렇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의 그 고초, 심히 민망해서 말도 할 수 없는 그 처지에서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때를 면하게 해 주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나는 아버지 영광을 위해서 나는 자기를 배웁니다. 내 자신을 부인합니다. 내게 대인 십자가 지고 나아가겠습니다 하는 그런 결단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바로 예수님 죽으심 십자가는 아버지 영광을 위한 그런 길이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 자기를 부인하고 내 몫에 된 십자가를 지고 앞서가신 우리 주님을 따라가게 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우리의 소원의 제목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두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 하나님께 과연 영광을 돌린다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은 그 개요만 성경 말씀만 몇 절 상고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아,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잘 아시는 말씀대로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뭘 하라고 했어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먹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마셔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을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공부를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성공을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실패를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죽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주보에도 그런 말씀 여기 써져 있죠. 우리, 우리 신앙생활의 오 대 도리를 이렇게 요약해 놓은 거 있습니다. 오직 그죠? 오직 성경, 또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우리 모두 되게 해달라고 꼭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 이 하나님의 영광 이 주제에 대해서 어, 오늘도 간단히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안 돼서 다음 주 한 번 더 말씀 나눌까 싶습니다. 영광이란 우리 국어사전에 보면 빛나고 아름다운 영, 영예라 그렇게 돼 있대요. 그리고 히브리어는 카보드라 그러고요. 카보드. 헬라어는 독사라 그래요. 무섭죠, 독사. 우리 찬송가 일 장부터 팔 장까지를 송영이라 그러죠. 영어로는 이 doxology라고 해요. 이 헬라어 독사에서 온 말이에요. Doxology. 그래서 이 영광이란 말이 독사고 히브리어는 카보드다. 근데 사실 이 영광이라는 것은 이렇게 국어사전으로 정의할 일이 아니고 빛나고 아름다운 영예라 했는데 하나님의 모든 위대하심, 아름다우심, 선하심, 거룩하심, 지혜, 능력, 하나님의 모든 것을 빛으로 표현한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뭐 딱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없는 그런 말입니다. 근데 이 영광이란 말, 카보드, 카보드란 말은 부정적인 의미도 있고 긍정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부정적인 의미는 무겁다, 짐이 된다, 위험스럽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볼 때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에 또 가라사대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으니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 곁에 한 곳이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섰으라. 내 영광이 지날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 즉사해요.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 얼굴 보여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얼굴 보면 죽는다. 내 영광을 보지 못할 것이다. 반석 틈에, 틈에 두고 손으로 덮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부정적인 의미로 들리죠. 그 영광을 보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광은 무겁고 짐이 되고 위험스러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뜻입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의미는 아주 풍부하다, 수가 많다, 다수하다, 또 부유하다, 존귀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여 드린다는 것은 극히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될 것으로 우리가 꼭 그렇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는 온통 하나님의 영광에 집중을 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광에 왜 우리가 집중을 해야 하는가? 예, 간단하게 그것만 몇, 몇 가지 설교하고 마칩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의 영광 자체가, 아, 존재 자체가 영광스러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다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즐거움으로 서게 하실 자. 하나님의 존재를 그냥 영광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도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니라. 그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 존재 자체를 영광의 광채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 최고의 선이시고 최고의 생명이시고 하나님은 최고의 지혜가 되시고 최고의 권능이십니다. 최고의 복이 되십니다. 완벽하게 거룩하시고 완벽한 의시고 완벽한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아름다움이시고 완벽한 장인이십니다. 하나님의 선은 규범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을 말할 때는 아, 저 사람은 이렇게 저렇게 해서 선하다. 어떤 사람은 어, 이렇게 남을 돕는 일을 많이 해서 참 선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이렇게 저렇게 해서 선하시다. 그런 어떤 규범 때문에 선한 분이 아니고 그 존재 자체가 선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이 하나님을 최고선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정의입니다. 여러분, 정의 중요한 말입니다. 정의가 없다면 평화가 없고 평화가 없다면 번영이 없어요. 그래서 이 어떤 철학자가 그랬죠. 세상이 없어져도 정의는 지켜야 된다. 이 세상에 지금 우리 정의가 서지 못했어요. 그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런 어, 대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꼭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은 것은 신성 모독입니다. 신성 모독은 세 가지가 있어요. 신성 모독 세 가지가 뭐냐면 반드시 하나님께 돌려야 할 것을 돌리지 않을 때 신성 모독입니다. 뭐라고요? 반드시 하나님께 돌려야 할 것을 돌리지 않아요. 두 번째, 절대로 하나님께 돌려서는 안 될 것을 하나님께 돌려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하나님은 세상의 죄의 조성자다. 죄의 원인이 하나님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반드시 하나님께 돌려야 할 것을 다른 자에게 돌릴 때 신성 모독이 됩니다. 이 blasphemy라는 죄가 가장 무서운 죄예요. Blasphemy. 영어로 그렇죠? 이사야 사십이 장 팔 절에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다른 자에게 영광을 돌려도 안 되고 다른 자에게 찬송을 돌려도 안 됩니다. 하나님께만 돌려야 할 것을 다른 자에게 돌릴 때 신성 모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는 신성 모독을 하는 그런 무서운 죄를 절대로 우리는 지키지 말아, 그런 행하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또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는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내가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그 존재 자체가 영광스러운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최고의 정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지난주에 하나님을 우리가 네 가지로 말씀했죠. 아까 우리 조용호 선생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하나님 무슨 주, 무슨 주, 무슨 주, 무슨 주? 하나님은 창조의 주가 되시고 섭리의 주가 되시고 그리고 심판의 주가 되시고 구원의 주가 되십니다. 이 네 가지 하나님은 바로 영광의 주라는 의미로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창조가 뭐냐? <clears throat> 창조를 정의해서 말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창조란 태초에 하나님이 자기의 주권적 의지에 의하여 자기 영광을 위하여 기존 재료를 사용함이 없이 전 우주를 만들어서 가변적, 비가변적 전 우주를 만들어서 자기와 판연히 구별된 존재를 가지게 하시되 오히려 항상 자기에게 의존케 하시는 하나님의 자유, 자유행위다. 자유, 프리 액트란 말이에요. 하나님 프리 액트. 이거 다 한마디마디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창조를 그렇게 정의를 합니다. 태초에, 태초는 시간의 시작을 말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자기의 주권적 의지에 의하여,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재료요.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목적이 여기에요. 자료는 하나님의 의지고 목적은 자기 영광을 위하여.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일까요? 나타내시기 위해서일까요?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그런 뜻입니다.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 영광 돌리지 않아도 영광이 부족함이 없는 자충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기존 재료를 사용함이 없이 무로부터 만드셨습니다. 세상은 무로부터는 무밖에 나오지 않는다 그런 말이 있어요. Ex nihilo nihil fit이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Ex nihilo nihil fit. 무는 무로부터 나온다. 하나님은 무로부터 만드셨습니다. 기존 재료가 없습니다. 온 우주를 가변적 비가변적 온 우주를 만들어서 자기 자신과는 판연히 구별된 존재를 가지게 하시되 하나님과는 전혀 다른 존재입니다. 하나님과는 구별되지만 분리된 것은 아니죠. 가지게 하시되 오히려 항상 자기에게 의존케 하시는 하나님의 자유행위다. 하나님의 프리 액트다. 이것을 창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신 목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무엇을 위하여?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창조 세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이런 결을 따라가야 이 세상 창조의 세상을 바르게 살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슨 하나님이에요? 창조의 하나님 다음에 섭리의 하나님이시죠. 자, 우리가 시편 백사 편 이십사 절로 삼십 절 말씀까지 암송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여호와여, 주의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의 주께서 지혜로 저희를 다 지으셨으니 주의 부요가 땅에 가득하니이다. 저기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 동물 곧 대소 생물이 무수하니이다. 선척이 거기 다니며 주께서 지으신 악어가 그 속에서 노나이다. 이것들이 다 주께서 때를 따라 식물을 주시길 원하나이다. 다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 즉 저희가 취하고 주께서 손을 펴신 즉 저희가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 즉 저희가 떨고 주께서 저희 호흡을 취하신 즉 저희가 죽어 본 땅으로 돌아갑니다. 주의 신을 보내어 저희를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이게 섭리예요. 그 다음 절 삼십일 절이 중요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될지며 여호와는 자기 행사로 인하여 즐거워하실지로다. 이 섭리하신 하나님의 영광은 영원히 계속되어야 한다. 바로 그런 목적으로 섭리의 삼 요소, 보존, 협력, 통치라고 그랬죠. 이 보존, 협력, 통치 또 중요하죠. 우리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것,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섭리 중에 공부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공부를 안 하고 시험 칠 때 어? 합격하게 해가지고 기도하면 안 돼요. 섭리를 거스르는 거예요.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의 목적도 영원히 영광 받으시려고 섭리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섭리, 어, 영광을 돌릴 때만이 하나님의 섭리의 결을 따라서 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무슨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최후 심판이라는 게 있죠. 그 백보좌 심판이라고 나오죠. 최고 큰 보좌 앞에 심판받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생각해 보셨어요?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가요? 지금 죽으면, 오늘 죽은 사람은 어디로 갈까요?
하나님,
네? 믿는 사람은 어디로 가고?
하나님,
하늘나라 가고, 믿지 않는 사람은 지옥 가죠. 그런데 최후 심판 왜 해요? 끝나버렸잖아요. 여러분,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부자와 나사로, 부자가 어디 있어요?
주
지옥에 떨어졌죠? 응? 깜깜한 불구덩이 속에 떨어졌잖아요. 심판 끝났네요. 근데 왜 심판 또 할까요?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시.
그저 안식교에서 그런다든가요? 지금 예수님 오셨는데 지금 심판하기 위해서 지금 조사하고 있대요. 어? 잘잘못 조사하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오래 걸리는 거라고 그런 소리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 오실 때 심판하실 때는요, 완벽한 지식, 완벽한 그, 저, 어, 사건 조사가 다 끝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사할 필요가 없어요. 또 우리 주님 오실 때 심판은 햇빛이 쫙 비치면 갯벌은 굳어지고 양초는 어때요? 햇빛이 뜨거우면 양초가 굳어져요? 묽어져요? 녹지요? 우리 주님 오실 심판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단칼에 끝난다 뜻이에요. 조사하고 할 것이 없어요. 여러분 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지 뭘 조사하고 뭐하고, 응? 그렇게 안 합니다. 이런 심판 하나님, 이런 이미 다 끝났어요. 근데 왜 또 심판하십니까? 그것은 불신자를 향해서 공의의 영광을 선포하는 행위예요. 왜 최후 심판이에요? 하나님의 공의가 이렇다 하는 것을 모든 천군 천사 앞에서, 모든 인류 앞에서 그걸 선포하시는 행위가 심판이에요. 뭐 사람의 운명을, 사람의 운명을 이렇게 구별해내는 그런 작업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심판입니다. 그리고 구원을 왜 하실까요? 구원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행위예요. 그러니까 심판은 뭐예요? 하나님의 공의의 영광을 선포하고, 구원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무슨, 무슨 영광? 은혜의 영광을 선포하는 행위다. 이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에베소 일 장에도 삼 절부터 나오죠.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으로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다. 성부 하나님께서 미리 예정하시고 계획하신 것, 우리 구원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다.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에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과 죄사함을 얻었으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으니 곧 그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우리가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또한 우리도 믿어 진리, 그 안에서 또한 우리 진리의 말씀 곧 너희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그 기업의 보증이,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다. 이렇게 그, 그 에베소 일 장 육 절, 십이 절, 십사 절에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한다. 구원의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한다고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은 삼박자 축복을 위한 것도 아니고 세상을 즐기기 위한 것도 아니에요. 그 목적이 어디 있습니까? 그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이 어지럽고 우리 삶의 갈피를 잡지 못하고 세상이 지금 무섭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 세상을 다시 크게 보면서 우리 인생의 한 가지 목적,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목적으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십니다. 우리도 내 십자가를 지고 내가 희생할지라도, 내 생명을 미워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신 그 목적을 향하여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 예수님과 함께 있을 것이고 아버지도 우리를 귀히 여기실 것이고 예수님에게 주신 영광을 우리에게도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